자, 오늘 성시훈의 장인의 뉴메타 사 화, 바로 현 챌린저 티어 유일하게 거의 바드 원챔으로 챌린저를 찍은 바드 일 위, 바로 바드 본좌님이십니다. 자, 바드 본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주실 뉴메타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게 왜 쓰는지.
이제 바드가 util성이 되게 높은 챔프잖아요. 네, 요즘 그랩류 서폿이 일 티어라 향로 서포터들 요즘 많이 힘든데 그중에서 이제 살아남은 서포터가 바드라고 볼 수 있죠.
네, 그쵸.
요즘 메타에 맞는 서포터.
아, 근데 잘 안 나오지 않나요? <laughs>
바드는 일단 그 손이 많이 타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는 사람들만 하는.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거죠? 지금 소개해주실 뉴메타가?
이제 요번에 설명해드릴 바드는 딜 바드인데요.
네.
보통 바드를 가시면 이제 탱 쪽으로 많이 가시는데 바드가 딜을 가면 진짜 딜이 엄청 많이 나오는 서포터예요. 바드로 어떻게 캐리를 하는지 그거를 보여드리고자 가져왔습니다.
네네. 자, 바드 같은 경우는 이제 첫 템은 어떻게 되나요?
바드는 일단 기동성이 되게 필요한데요. 서포템을 이제 끝까지 먼저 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안 하고 주문도둑검 사고 거기서 오백 원 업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메자이를 삽니다. 이제 십 스택만 쌓으면은 이속이 빨라지잖아요. 풀 스택 쌓을 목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일단 십 스택을 갖고 간다는 생각으로.
그럼 이코는 뭐가 나요?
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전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후반적으로 보자면 이제 비열한 한방이 좋은데 라인전 좀 유지를 하고자 피해 맛을 올립니다. 그 상대랑 시야 싸움을 하기 위해서 좀비 와드를 끈질긴 사냥꾼을 많이 찍어주시는데 저는 영리한 사냥꾼을 들어서 렌, 렌즈를 많이 돌려요.
어,
렌즈 쿨도 줄어들거든요.
어, 확실히 다르네요.
다른 분이 가는 거랑 완전 정반대 룬 트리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네.
이 부 룬은 이제 마법 룬에서 채망토 그리고 기민함 들어줍니다.
아,
궁극기를 상대를 맞추면은 기동력이 풀려요. Q각을 보기가 힘든데 채망토를 사용을 해주면 Q각을 보기가 되게 쉬워집니다. 일단 첫 번째 줄은 공격 속도를 무조건 찍어줍니다. 바드가 평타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 이런 식으로 좀 얄밉게 플레이하면 되게 좋은데 공격 속도를 올려서 평타 모션을 최소화해서 Q를 하는, 가운데 거는 이제 적응형 하나 찍어주고 체력 많이 찍어줍니다.
어, 네, 이렇게 내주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볼까요? 서포트도 이제 원딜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솔직히. 아시겠지만 이제 성시훈 장인 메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다 보니까 잘하는 사람들끼리 하면 무조건 성장이 잘 되니까 이제 잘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원딜러 분들 좀 색다른 걸 초빙했어요.
어, 어느 분인가요?
저요.
네?
저 정도면은 괜찮지 않습니까? 원딜 중에서? 이제 유...
원딜 해보셨나요? 본인이 생각하기엔 이제 자기 원딜 티어는 어느 정도 된다.
제가 일단 미드 라이너 실력은 챌린저, 챌린저 천점대니까 원딜은 한 금화 사백 점에서 채 칠백 점 사이 정도?
음.
<laughs> 키 뭡니까? <laughs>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저만 물어보면 좀 아쉬울 수 있으니까 옆에서 저 대신 이제 일반인 관점에서 같이 게임을 하면서 바드 뉴메타에 관해 궁금한 부분이나 이제 그런 걸 물어봐 주시면서 보조해 주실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솔랭 다이아 일 티어 분이십니다. 원딜은 어떤 거 시너지가 좋습니까? 바드랑은?
라인을 쉽게 밀 수 있는 뭐 십일호나 좀 딜교하기 편한 케이틀린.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지, 애쉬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침팬 철수.
중간중간에 혹은 라인전 꿀팁이나 이런 거 알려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이 렙에 보통 W를 많이 찍는데 이게 라인이 밀린 경우에는 보통 관문을 찍어줘요. 아래 진영일 때 좀 꿀팁으로 쓸 수 있는 이제 딜교 방법이 있는데, 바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거리가 짧잖아요.
네네.
이런 경우에 이제 때리고 빠지는 이런 식으로 감전을 터쳐줘요. 방금 좀 그 설명한다고 W를 맞아버렸는데
<laughs>
바드는 이렇게 안 해주면은 라인전 못 이깁니다.
진짜 너무 얄밉다. 저렇게 얄미울 수가 있지?
빠졌어요. 삼 일 왔네요.
어떤가요? 지금 제 원딜 실력?
<laughs> 잘 빠졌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아이템. 어, 역시 성곤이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매제 사시는 거죠.
네, 여기서 바로 매장 올려줍니다.
아, 근데 이 커피가 진짜 좋다.
이제 사 렙 타임에는 Q나 W 이제 선택해서 찍을 수 있잖아요. 라인전이 힘든 경우에는 W 하나 더 찍어주고, 이제 좀 쉽다, Q를 맞추기 쉽다 하면은 Q를 하나 더 올려줍니다.
오, 바드 딜이.
링? 카이사 위치 안 보이는데? 어... 이거라도? <laughs> 성시훈님 컨텐츠 아니야?
아, 나이스.
인장 바로 사주고
어, 인장의 물량. 근데 카이사 삼 킬을 먹었네요. 이럴 때일수록 바드님의 뉴메타가 빛이 발한다는 거 보여주면 되겠죠?
바로 딜 찍누.
오케이, 오케이.
종이 이제 다섯, 열 개, 열다섯 개, 삼십오 개, 칠십오 개 핵, 이게 핵심 종 개수거든요. 네, 그만큼 꼭 챙겨주셔야 돼요. 칠십오 개부터는 이제 슬로우가 최대로 강화가 되는데 그때가 이제 바드가 제일 셀 타이밍이에요.
와, 딜이 엄청 세네요, 진짜.
수평만 날려도 이제 원딜 같은 경우에 반피 정도 달아요.
어.
어, 이런 거 맞는 거 안 좋은데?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바드는 근데 어느 때부터 세지나요, 주로?
바드는 종 삼십오 개부터 이제 제대로 세지는 거죠. 이십 분부터 이제 점점 세지기 시작해요.
아, 리치베인 가시는 거예요?
네, 저쪽에 그렇게 막 힐 많이 하고 그런 애들이 없어서 리치베인 나오고 이제 종 삼십오 개 모았다 하면 그때부터 이제 딜 꿀맛을 많이 느낄 수 있어요.
어. 야, 근데 이 친구 잘한다. 이게 다 티어가 높다 보니까.
어, 이거 맞아요? <laughs>
와우. 우리 정글님 유튜브 각? 오케이. 아, 이럴수록 좋아. 게임 재밌어져, 진짜. 나 이런 게임 너무 좋아해.
또가 오케이.
사랑으로 해야죠? 끝.
<laughs>
인성까지 챌린저가 돼야 됩니다. 우리 지금부터가 이제 시작이란 거죠?
네, 이제부터 이제 딜 맛을 좀 느낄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이때까지 성장이 힘드니까 그래서
이때까지 이제 무난하게 오기가 좀 힘들다. 이것만 좀 제외하면은
채권에서 충분히 사용 가능한?
팔권에서 이걸로 캐리한 적도 많아요.
어, 딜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와, 이거 패시브, 어? 딜 진짜 세구나 이게. 어, 빼야 될 것 같아. 어, 어,
빼죠, 빼죠.
어? 어? 이거?
따라오네요, 이거.
<laughs> 또 갚아준.
엄마가 바드랑 신지드는 따라가지 말라 그랬어요.
그렇죠.
이렇게 따라하면은 죽는 경우.
근데 엄마가 하면 본인 어머니신가요?
그럼 엄마들이 다 그러잖아요. 신 바드는 따라가지 말라.
아, 우리 엄마 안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패드립 아닙니다.
아, 그런가요? 살짝 기분이 나빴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엄마가 문제인가?
<laughs> 아니, 어, 카이사?
해보자 한번. 아, 맞았어.
어, 막았다. 어, 뭐야, 이거 누구 딜이야? 바드 딜이에요?
평큐면은 보통 한 삼분의 이 정도 깔 거예요.
아, 이게 돼요? 근데 이렐리아 잘 컸는데? 어? 어? 와, 이렐리아가 깜짝 놀랐는데? 아니, 나 솔직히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어, 딜 진짜 세다. 여기 솔라리가 같이 없으니까 상대가 때려도 이제 탱킹이 되잖아요. 야, 확실히 좋네. 매력이 있는데? 지금이면 원딜이나 뭐 이런 데 다 이기나요?
제가 보기엔 카밀하고 이렐 빼곤 다 이길 것 같아요. 딜바드의 좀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선빵을 못 때리면 못 이깁니다. 선빵을 때리면 다 이겨요.
오, 딜, 딜, 어, 딜? 여기. 그렇지.
아니,
어, 이거, 이거, 이거.
아, 내가 좀
바, 바드님, 제가 챌린저가 아닐까요? 바드님 저 정도면 약간 원딜 실력 어디까지 보십니까?
다이아 상위권 이상은 되지 않을까.
와! 아, 역시 바드님 챌린저 원챔 바드 일 위다운 아주 날카로운 판단력.
애쉬 조금만 더 파면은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좀
이게 딜량 일 등 뽑는 걸 한번 해야 되는데. 이게 썼어.
그래서. 와, 이게 죽어? 와, 바드 그 자체인데요? 여러분들, 와, 이거 모렐, 지금 매자 이십오 스택에 모렐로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바드가 게임을 터뜨리는 진기한 장... 어? 이야, 무슨... 어떻게 해야
업데이트 타이밍에 좀 써주면은
와! 와. 이거 이 대 오, 이거 삼 대 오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와, 딜 봐.
어, 야, 무슨 바드가 혼자 하는데 게임? 어느 정도 성장 기대치만 높으면 이 정도의 영향을 뽀아낼 수 있다는 거군요. 그 바드가 있으면 바드가 있으면 바드 kiting? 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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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무빙 뭐, 어, 바드? 바, 와! 와, 킹드다, 킹드. 와. 와, 딜량 바드 압도적 일 위. 와. 자, 여러분들 오늘 성시훈의 뉴메타 바드 편이었는데요. 좀 색다른 게 있었다면 이제 시야속을 오백 원까지만 올리고 딜템을 가는 이제 그런 느낌이었는데, 솔랭에서도 많이 캐리하셨다고 하니까 충분히 진행해볼 만한 뉴메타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어떠셨나요?
처음에 좀 잘 안 되는가 싶었는데 그래도 중후반에 잘 풀려가지고 제대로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챌린저 열 명 있는 판에서도 실제로 캐리를 해봤고 가능성 있는 룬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알겠습니다. 오늘 성시훈 장인 뉴메타 여기까지고요. 자, 부탁드릴 게 하나 있습니다. 제 유행어가 이제 cheers 있거든요. 삼, 네, 원, 투, 쓰리 하면 cheers.
Cheers! 알죠?
원, 투, 쓰리.
Cheers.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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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